오늘은 한 다리 자연 숙성꿀 봄벌 깨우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에이, 뚜껑 여는 것부터 해야죠.
네?
뚜껑 여는 것부터 해야죠. 겨울밤을, 긴긴 겨울을 잘 지내고 벌들이 한 마리도 안 죽었네요. 아이고, 저기 사봉들이만 조금 보이네요. 아, 벌통 청소는 안 해도 돼요?
예?
벌통 청소는 안 해도.
아직은 벌이 날이 찬데 뭐 나중에 하는 거지.
동시 녹음하고 있으니까 말씀 잘하세요. 나중에 해도 된다고요?
<laughs>
<laughs> 봉구는 완전히 해체가 되었고요. 벌들이, 예?
잘 났네. 벌통이 잘 났어.
월동이 잘났어요. 그래도 진짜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그죠? <clears throat> 오, 먹이도 충분하고요.
여기 있구나.
아, 여왕이 여기 있네요. 여왕이 보이십니까? 여왕이 숨네. 아, 여왕도 건강하고요. 무탈하게 겨울을 잘 난 것 같습니다. 어우, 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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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해. 자는데 깨운다고 벌들이 막 덤비네요. 겨울 먹이는 많이 안 먹는 것 같습니다. 진짜 먹이 많이 안 먹었네요.
그냥 막 너무 많은데 먹이가.
왜 이렇죠? 그럼 이거 그러면 정리채밀을 언제 하시려고 이거는?
응?
아, 그 벚꽃 나오기 전에 정리채밀 하는 거예요?
아, 이제 그렇지. 아, 벚꽃 열추 다 먹어.
아, 그때까지 얼추 다 먹는다고요?
어, 이제
아, 새끼 나올 때 많이 먹는구나.
그럼 이 정도 먹이장이 안 되면은 사양을 해야 돼요?
그게 이제 한 장은 먹이 좀 많은 거 넣어주고, 한 장은 이제 먹이 많이 먹어서 소비가 빈 거, 요거 그래서 갈아놓은 거예요.
예. 예.
요거는.
그 처음에 하던 거 이거, 그 뭐야, 봉판 두 장 뺀다 그러시더니만은,
요것도 빼는데 귀찮.
아, 격리판 뒤로 넘긴다고요?
응.
굳이 밖으로 빼가지고 보관할 필요는 없고요.
아, 이제 날 좋을 때 요거 한 장 뒤에 먹이 비상적으로다가 내버려 두고 빼야지.
예. 예. 내버려 두고, 아, 날 좋을 때 두 장은 뺀다고요.
벌 막 털어도 잘 들어갈 때.
예. 월동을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 너무 튼튼해요, 벌들이. 이거 인터넷에 올리려니까는 한번 찾아보십시오.
인터넷 할 줄 알면 벌 기르고 있어, 그거나 해야지.
<laughs> 인터넷 하면 뭐 떼돈 버는 줄 아십니다. 예? 아이고, 벌이 한 마리 죽었네.
요새는 사무실에 좀 한가한 거야?
아니요, 이제 또 이제 보름 있으니까는.
요새 딸기밖에 안 올라오잖아.
왜요? 사시사철 다 올라오죠.
저기 과일만 취급하는 거 아니야?
채소도 취급하죠.
채소 된다고?
예.
그건 남의 전문 저기 뭐야 채소는 또 따로 있잖아 또.
아니요. 청가 도매시장이니까. 도소매. 과일, 채소 다 해요. 딸기도 나오고, 토마토도 나오고, 사과도 나오고, 요즘 뭐, 제철 과일이 없어요.
응.
예전에는 딸기 제철이 언제인지 압니까? 예?
네?
딸기 제철이 언제인지 아세요? 제가 아는 딸기 제철은 5, 6월이거든요.
하우스 나오기 전에.
아니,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전에 그 하우스 안 할 때 딸기 제철이 초봄이었죠.
예.
근데 요즘 다 그래 안다니까는요. 딸기 제철이 겨울이 제철인 줄 안다니까, 사람들이.
그렇지.
그게 잘못됐어요. 제철을 개념을 갖다가 이제 망각해가지고 사람들이. 사과도 사시사철 나오니까는 뭐 사과 제철을 알겠어요, 젊은 애들이.
아, 이거는 아까 그 벌통 밑에 그 물기 없었어요. 이거 얘는.
없었어요. 아, 진드기 약을 안 넣었구나.
진드기약. 진드기약 그거 안 해보시죠? 천연 그거 저번에, 제가 안 드렸나?
그걸?
예.
국진씨 써보고 효과가 나야.
알겠어요. 올해 이제 제가 해보고, 저는 올해 인공약제는 안 하고 천연약제만 해보려니까요. 왕스를 투입하고 있습니다. 아, 벌이 너무 튼튼하다, 얘들. 얘들 꿀이, 꽃 있으면 물고 오겠는데요? 그죠?
나가야 죽기만 하지.
<clears throat> 얘들 참 미련한 게 왜 그걸 갖다가 시기를 갖다 못 해가지고 춥기 전에 들어오면 되지. 하루 이틀
몸이 어는데 어떻게 들어와?
아, 얘들은 기본적으로 한 철을 못 나니까, 1년을 못 날아봤으니까는 그렇게 되는구나, 얘들은. 그죠? 1년을 안 지내봤으니까. 이게 추운지 더운지도 모르고. 자, 세 번째 벌통 열어보겠습니다.
이게 화분떡 집에다 두었다가
오늘이 며칠이지요?
4일.
14일. 2019년 1월 14일. 온도는 인터넷으로 확인해 봐야 되겠는데.
지금 한 4도?
영상 4도요?
정상 4도인데 여기는 좀 더 저기겠지.
여기 온도계 없어요? 진짜 온도계도 갖다 놔야 되겠어요.
저 위에 있어요.
어디요?
그 저기 가스레인지 위에.
아, 저 위에요. 공장, 그, 움막에. <clears throat> 야, 겨울을 너무 잘랐습니다. 튼실하게. 아, 그 넣어놔도 돼요? 떡밥을. 겨울 내내.
남아서 안 됐지 뭐.
아, 작년에 저 빼버렸는데, 저는. 요, 안녕하십니까. 이야, 이 먹이장이 기가 막히네.
와, 여기는 벌통에 물이 없네요. 아까 저게 유독,
이거 위에 올려놨었던 거예요, 위에. 그러니까.
아까 저게 유독 더웠나.
그럼 전화 한 번만 줘보세요.
전화?
네. 어디 빠지면 전화가 안 어디?
저 안에 있어요, 저 안에. 저 충전시키느냐고.
요 안에?
그거 빼가지고.
이야, 벌이 겨울을 너무 충실하게 잘랐습니다. 죽도 안 하고 먹이도 많이 안 먹고.
이거 텔레비에 또, 저, 월동 잘났다고 광고하려면 돈 들어갈 텐데, 거양은.
<laughs> 이야, 기가 막힌다. 이거 뭐 여름벌이지 이게 겨울벌이라 할 수 있습니까 이게. 아이고, 이 여왕벌 여왕벌 여기 있네.
여기 있어요? 응.
에이, 너무 충실하네. 여왕벌이 통실통실하네.
돼요? 안 되지?
어?
안 되지?
뭐 암호 사용이라고 그래?
예, 저봐요.
아유, 무슨 숨길 일이 있다고 암호를 넣어놓고 그러세요.
아니,
세상에. 혹시 애인 있어요?
<laughs> 난 어떻게 하는 건지도 몰라. 아들이 해줘가지고.
뭐 암호를 해놓고 그래요. 암호 걸어놓으면 저도 헷갈리는데. 이야, 벌 기가 막힌다. 이 왜 두 장, 굳이 두 장벌을 하면 석장을 해놔도 되잖아요.
이게 이 짝으로 열벌이 넘어와야 돼. 여기 차고
예.
넘어와야 된다고.
아니, 석장 해놔도 넘어오잖아요.
저 짝으로 가봐야지 뭘.
여기 전화 안 터지?
안 터져? 터졌어요?
아니, 소리가 안 나.
왜 그래?
잘못했나?
에이, 통화를 안 했구만요.
안 되는데?
통화 눌렀지?
아니,
그거 파란 걸, 초록을 눌러야죠.
초록이나 따라 여기 저기 없는데.
뭐, 안테나가 안 떠요.
배터리가?
눌러봐요. 누르고 그 파란 거 눌러요.
두릅나무에 물이 올라오고 있네요.
이거 국신시 때문에 이거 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잘하세요. 이제 앞으로 농약, 약제 마음대로 쓰지 마시고요.
아유,
이제 대한민국 4천만 국민이 다, 5천만 국민이 다 보고 있으니까.
왕스를 투입하겠습니다.
이거는 산란 간 거 빼내야 되는데 뭐 털고 그러려면 벌 확산되고.
산란간 거를 굳이 빼낼 필요 없잖아요. 알아서 저가 걸러내잖아요.
아, 이제 그게 저기 때문에 그러는 거지.
예. 아니, 그래, 이걸 굳이 두 장을 왜 굳이 두 장을 합니까? 석 장 해놔도 충분히 넘어오겠구만요.
에이, 안 그래.
원래 봄벌,
이게 지들이 벌이 많이 붙어가지고 온도를 35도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벌을 세게 붙이느냐고 저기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세게.
원래 봄벌 기본이 두 장으로 가는 겁니까, 그냥?
그거는 없는데 파라다이스는 뭐 다 넣고 길르랍니다 뭐.
예,
다 넣고 벌이 꽉 차면 몰라도 그걸 35도를 어떻게 맞춰주냐는 말이에요.
예. 제가 알아서 하겠죠.
지가 알아서 어떻게 해. <laughs>
아니, 벌들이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빨리 빨리 저기 뭐야 키우려면 이렇게 줄여줘야 돼.
빨리 키우려고,
그게 빨라 이게. 벌 많이 하는 사람들 손이 많이 가고 그러니까 안 줄이는 거지.
예.
안 줄이면
그럼 벌 군수가 충분하더라도 축소를 시키는 게 낫다, 그 말씀이네요.
그렇지. 축소를 시켜서 하면 빠르다니까. 그 저기 유튜브에 올라오는 거 보니까 증소 들어가고 그러는데 그 귀산란 관계 없더라고.
예, 예,
사각산란 관계.
예,
그 내가 봤을 때 3분의 2도 못 간 것 같더라고. 3분의 2도 산란이 그거를 증소를 하고 그러더라고.
예, 예. 근데 봄벌을 갖다가 굳이 기산란까지 지금 추운데 입춘도 아직 안 지났잖아요.
왜 안 지내? 입춘이 저긴데 설
아, 입춘 지났어요?
전이었었는데.
아, 입춘 지났는데 왜 이리 춥습니까?
얘 신문지를 덮으려다가 이게 비닐루가 있잖아 여기.
예, 예.
그래가지고 이걸 장종배 씨,
신문지를 하는 게 안 나아요. 습도 유지를 위해서.
아, 비닐 개포 쓰는 사람들도 있는데 뭐.
예. 보온 어마어마하게 해놨습니다. 참, 기가 막힙니다. 화분떡입니다. 화분떡. 2019년 따끈따끈한 화분. 이렇게 맛있는 떡을 벌한테 줍니다.
아이고, 야, 얘는 아직까지 봉구가 덜 풀렸네. 아, 풀렸구나. 아, 얘는 아직 잠에 취했네, 얘는. 너무 많이 열어놨나요? 이 흑색종도 있다, 얘는 흑색종인데? 얘는?
뭐 다 <clears throat> 이것저것 다 섞였지 뭐.
이야, 진짜 먹이는 얼마 안 먹이, 겨울 먹이는 많이 먹는 줄 알았더만은, 아, 이벌은 흑색종이네, 이벌통은. 그죠? 새까만데요? 앞에 거보다.
여기는.
여기, 여왕, 벌. 아직 산란은 안 갔네요.
에?
산란은 안 갔어요.
아유, 왕 있는 데는 조금 가깝지.
뭐야? 아, 격리판이 많이 필요하네요. 게으른 사람은 절대 양봉하지 마십시오. 벌이 굶어 죽든지 봉주가 굶어 죽든지 둘 중에 하나는 굶어 죽기 쉽습니다. 게으른 사람은 절대 양봉하지 마세요. 굶어 죽습니다. 벌도 굶어 죽고 주인도 굶어 죽고. 안녕하세요.
화분떡을
그래서 그렇게
여왕이 여기 있는데 왜 이쪽으로 몰아놨어요?
아, 이쪽에서 옮겼지.
옮겨놨어요? 언제요?
확인했지.
방금요? 빼는 걸 못 봤는데요?
아, 봤어.
예? 벌들이 난리예요. 꿀 따오겠어요.
예, 예. 이제 매일 뵈야지, 이제.
예.
어디 가실라고요? 아, 운동하실라고요?
아니, 요리 가느라고.
아, 뭘 찾으십니까? 왕스 안 넣었잖아요. 이거 지금 여기 봄에 이 벌한테 물이 가도 괜찮아요?
뭐가?
스프레이 쳐도.
꽤 온도가 지금보다 높아야지.
예.
그래서
아, 지금보다. 그래도 지금 해도 죽고 이러겠습니까? 죽고 이러진 않겠죠?
앉는데 벌이 오늘 같은 날.
예. 예.
찾았어요? 찾았으면 되지 뭐.
아이, 나 참. 지금 화분 넣으시게?
아, 눈 거예요.
예?
눈 거라고 그냥.
너무 일리잖아요?
아니, 저 뭐 또 다음 주 보니까 뭐 비도 있고 뭐
아, 오늘 금요일날 내일 비 온대.
흐린 날씨도 있고 그렇더라고.
스프레이질 해도 죽진 않을 거 아니에요? 얼어 죽습니까?
예! 뭐가? 아, 금빛 저기 금맥기 하는 거지 뭐요. 금맥기. <laughs> 그 후엔 괜찮잖아요. 그 후엔 괜찮잖아요.
자, 오늘은
아, 내 차에? 그 저기 같아요. 뭐 새가 똥을 싼 건지.
쇠통만 확인하겠습니다. 오늘은 더 확인할 건데 저는 촬영은 쇠통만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말씀을 해보세요. 아까 그 물이 세 개가 스프레이질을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요.
지금 온도에는 안 좋지.
안 좋아요?
지금 온도에는.
걔들이 소화를 못 시키나요?
아, 하는데 벌이 나와가지고 밖에 털어주면 아이, 퍼지지.
예. 스프레이질을 하면 밖으로 가지를 않을 거 아닙니까?
벌 습성에 춥다고 안 저게나 좀더
그래요? 아, 그럼 스프레이를 하면 안 되겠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날이 따신 날에. 아, 왜 안 다쳐?
뚜껑을 잘못 덮은 거 아니에요? 아니, 그저 뒤로 들어가야죠. 너무 두꺼운 거 아닙니까?
봐봐요.
너무 두꺼워, 너무 두꺼워. 세상에 이 벌통 뚜껑을 못 덮을 정도로 안에다가 집어넣어 가지고 살 수가 없네.
어디서 봐.
끝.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